38kg 감량에 성공한 김신영씨 다이어트 김밥 들어보셨나요? 제가 이거 만들어 먹고 깜짝 놀랐잖아요. 이렇게 맛있는데 살까지 빠진다니. 자꾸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김밥 살찐다고 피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제 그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4가지 김밥은 맛도 너무 맛있는데 살까지 빠지는 착한 김밥이에요. 실제로 저도 이 김밥들을 먹으면서 6kg를 감량하고 지금까지 요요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김신영씨 다이어트 치트키 김밥부터 만들어 볼게요. 밥 한 주걱에 들기름 반 스푼 넣고 섞어줄게요. 계란 하나, 둘 풀어줍니다. 김신영 씨는 노른자 하나만 사용했는데 저는 다 넣어줬어요. 기름 없는 팬에 멸치 한 주먹, 견과류 있으면 한 스푼 넣고 볶아줄게요. 집에 멸치볶음 있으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돼요. 잘 볶은 멸치는 덜어주고 올리브유 뿌려준 다음 계란말이 만들어줄게요. 계란말이를 식히는 동안 묵은지 2장을 물에 씻어 준비해주고 작게 잘라줍니다. 김 반장을 대각선으로 올린 다음 김밥을 만들어주면 잘 안 터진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김에 밥을 넓게 펴줄게요. 계란말이 올려주고 묵은지 올려줄게요. 볶은 멸치도 듬뿍 올려줍니다. 재료 끝을 잡고 말아줄게요. 김밥말이로 한 번 더 말아서 고정시켜줍니다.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기름 조금 발라주고 깨도 뿌려줄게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거 방송 나온 거 보고 바로 만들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조합이 정말 잘 어울려요. 반찬으로 만든 멸치볶음을 넣어주면 더 맛있긴 해요. 김신영 씨도 맛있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기에 지금까지 꾸준히 잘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게 해봅시다. 바질 페스토는 어떻게 요리하시나요? 댓글이 달려서 단백질 빵빵한 바질 페스토 김밥 만들어 보려고요. 밥 한 주걱에 바질 페스토 반 스푼 넣고 섞어줄게요. 잠시 식혀두고 계란 2개 풀어줍니다. 팬에 올리브유 뿌려주고 계란을 투하합니다. 동글동글 계란말이 만들어줄게요. 계란말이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오면 이렇게 김밥말이에 계란을 넣어서 말아줍니다. 잠시 동안 기다려주시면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다음은 당근라페가 있으면 당근라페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없다면 볶은 당근 사용해줄게요. 올리브유 두른 팬에 채 썬 당근 한 주먹, 소금 조금 볶아줄게요. 후추도 조금 넣어줍니다. 당근라페 레시피는 상단에 띄워둘게요. 김에 바질밥 넓게 올려줄게요. 계란말이 올려주고 단무지 1개, 당근라페 듬뿍 올려줍니다. 돌돌 말아줄게요.
들기름 또륵 해서 발라주고 깨도 뿌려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바질솥밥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김밥으로 만들어봤어요. 호불호가 나뉠 수 있지만 저는 완전 호입니다. 은은하게 바질 맛이 올라오는데 계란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계속 생각나는 매력적인 김밥이랍니다. 그리고 볶은 당근보다는 당근 라페를 넣은 게 더 맛있긴 해요. 당근 라페 만들어 두시고 김밥 샌드위치에 활용해보세요. 시간도 절약하고 아주 좋습니다. 밥 한 주걱에 들기름 반 스푼 넣고 섞어줄게요. 저는 두 줄을 만들 거라 계란 2개 풀어줄게요. 한 줄 만드실 거면 한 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계란을 부어줄게요. 계란말이 만들어줄게요. 닭가슴살 소세지 한 팩 데워줄게요. 포장채로 데워도 되지만 저는 그릇에 놓고 데워줄게요. 1분 돌려줬습니다. 뚠뚠한 김밥을 만들 거여서 김 반장을 연결해 줄게요.
밥을 넓게 펴주세요. 콩 없는 밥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계란말이는 반 잘라서 올려주고 단무지, 당근라페 올려줄게요. 그 위에 상추 올려주고 소세지는 꼬치를 뺀 다음에 올려줄게요. 잘 말아줍니다. 들기름 또륵해서 발라준 다음 깨 뿌려주고 잘라줄게요. 칼이 너무 안 들어서 잘 안 잘리더라고요. 한번 갈아줘야겠습니다. 닭가슴살 소세지에 한참 빠졌을 때 자주 해먹던 김밥이에요. 솔직히 소세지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오늘 나온 재료 말고도 집에 있는 야채 가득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던 밥버거. 이 김밥은 터질 일이 없습니다. 밥 한 주걱에 들기름 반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잠시 식혀줄게요. 저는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사용해 줄 거예요. 없다면 닭가슴살이나 불고기를 넣어주셔도 좋아요. 봉지채로 돌려도 되지만 그릇에 담아 돌려줄게요. 1분 데워줍니다. 매직랩 접착면이 아래로 향하게 깔아줄게요. 김을 마름모로 깔아줍니다. 밥 반 정도를 동그랗게 올려줄게요. 당근라페 올려주고 스테이크 올리고 체다치즈 한 장, 저당 데리야끼 소스 뿌려줍니다. 남은 밥은 모양을 잡아서 올려줄게요. 김으로 감싸주세요. 그 다음 매직랩으로 포장해줄게요. 반 잘라주면 드실 때는 매직랩을 이렇게 밑으로 당겨서 드시면 돼요. 대학교 다닐 때 봉구스 밥버거 저렴하고 맛있어서 많이 먹었거든요. 추억의 밥버거 맛입니다. 재료 몇 가지 안 넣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4가지 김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예전에 회사 다닐 때 도시락으로 자주 싸다녔던 메뉴들이기도 해요. 맛있고 포만감도 있어서 다이어트 할 때 정말 딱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맛있게 살 빠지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